영상 시작 전에 오른쪽 위에 씨씨 버튼 누르시면 자막이 나옵니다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에 아주 예쁜 전원주택 두 개가 저렴하게 나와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요 여러분, 여기에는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가격이라든지 화려한 집의 모습만 보고 바로 입찰하시는 일 없도록 주의하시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서 경매에 참여하실 때 주의사항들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바로 이 집인데요. 주변에 비슷한 이 층 집들로 구성된 타운하우스 형식이에요. 이렇게 멀리서 봐도 여러 비슷한 집들이 모여 있죠. 그런데 지금 이 집들 사이에 있는 이 개인 도로, 국유지가 아닌 이 개인 도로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어야 통행에 문제가 없는데요. 지금 현재 경매로 나온 물건 같은 경우는 대지가 아니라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목을 변경하고 건물을 등록함에 있어서 이 대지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집은 공사를 하다가 말았어요. 그래서 이 공사 대금 그리고 중간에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필요 없는 물건을 처리하는 비용까지 고려하셔야 합니다. 집 앞에 마당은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그런 집이에요. 구조를 볼게요. 일 층은 방 하나와 현관 그리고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은 방 두 개가 있는 구조이고요. 바다하고 가까이 있는 그런 전원주택지예요. 그래서 서울 근교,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이 세컨하우스를 구하시거나 혹은 이주를 고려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붉은색 토지 두 개가 같이 경매에 나온 물건인데요. 노란색 부분이 개인 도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. 국유지가 아니라 도로 지분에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공이일 타경 육팔구사이 물건번호 일 번 수원지방법원 수원 십육 계에서 진행이 되고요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. 소재지의 주소는 경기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 사구일 다시 육십 외 한 개 목록으로 되어 있고요. 건물은 삼십삼 점 칠팔 평, 대지는 칠십구 점 팔육 평입니다. 건물과 토지 모두 매각 조건이고요. 일 차는 십일월 이십삼일 최저 매각가격 이억 원이었으나 유찰되었고 이 차 십이월 이십삼일에 일억 칠천삼백이십삼만 천원에 진행이 됩니다. 사곡리 사구일 다시 육공이라는 토지는요, 지목이 전입니다.
아직 지목을 변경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주의하실 것 첫 번째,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거리에 상관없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지금 현재 이 전 위에는 집이 놓여져 있는 상황입니다. 따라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신청하시면 지자체에서 분명히 반려할 때 사유로 여기는 현황 전이 아닌데 어떻게 농사를 지을 거니? 라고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집의 평수를 볼게요. 집은 일 층이 이십 평이에요. 그러면 나머지 거의 육십 평에 달하는 면적이 전으로 이용할 수 있겠죠. 따라서 나는 여기에 농사 지을 거야 라고 하면서 계획을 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본인이 이 팔십 평 다 농사 안 짓는다, 나 육십 평만 농사 지을 거다 라고 했을 때 농지취득 자격증명원 발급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법은 없거든요. 보존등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로 되어 있습니다. 건물 등기만 치고요. 지목은 변경하지 못한 상태예요. 그래서 건축사무소에 미리 방문하셔서 입찰 전에 상담을 꼭 하시고요. 지목을 변경하실 것까지 요청하셔야 하겠습니다. 포장도로 육 미터와 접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포장도로가 개인의 도로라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현재 농지취득 자격증명원 제출 요함이라고 되어 있죠. 정부이십사에 먼저 선 발급 요청해 보시고요. 만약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나올 것 같다라고 하시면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원상회복 명령 발하여질 가능성이 있음이라고 되어 있죠. 네, 왜냐하면 지목이 현재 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요, 지목을 어서 빨리 변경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같은 사건 물건번호 이 번이에요. 똑같이 건물과 토지 모두 나왔고요. 입찰기일도 동일합니다. 가격도 동일하고요. 바로 옆에 있는 필지예요. 그래서 똑같이 이것도 전이고요. 집도 똑같은 모양입니다. 네, 너무 같은 사건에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온 거예요. 두 개를 합치면 거의 삼억 오천대죠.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소유권 이전, 네, 집을 지으면서 바로 현재 소유자가 소유권을 이전했고요. 분당 신협으로부터 채권 금액이 삼억 구천칠백오십사만 칠천팔백이십사 원이네요. 굉장히 크죠? 네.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은 전혀 없어 보이고요. 오히려 골칫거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 사람은 이걸 처음에 도로 지분도 받지 않고 이 집을 짓기 시작했을까요? 좀 궁금해지네요. 아니면 이 한 사람이 전체의 타운하우스를 분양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어쨌든 모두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습니다. 주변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 전이에요. 이백삼십팔 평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. 평당 삼십팔만 원 정도 했네요. 또 다른 전입니다. 사천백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. 평당 팔십일만 원이었습니다. 열두 평짜리 전이 천백사십만 원, 평당 구십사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백일 평 전이 평당 구십팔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제가 왜 전을 갔냐면 현재 지금 경매 물건도 지목은 전이에요. 자칫 잘못하면 이 건물 모두 철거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굳이 내가 대지 비용으로 이거 지목까지 변경해야 되는데 그러한 위험수당을 안고 가야 될까요? 그래서 전의 가격을 본 거예요. 평당 많이 줘야 시세가 백만 원을 넘지 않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도로하고 접하고 있는 전인데요. 똑같이 계획관리지역 평당 오십오만 원이에요. 차라리 이렇게 예쁘게 도로하고 접해져 있는 전을 사서 지목을 변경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. 평당 오십오만 원이면 이런 토지를 살 수 있는데 굳이 문제가 많은 토지에 손을 대야 할까요? 저는 평당 오십오만 원보다 훨씬 더 저렴하면 들어가야 된다라고 봅니다. 절반 더 저렴한 평당 이십만 원 정도면 한번 거들떠나 볼 정도일까요? 그렇다면 현재 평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천육백만 원입니다. 여기에 이 집 철거해야 될 수도 있죠. 혹은 철거를 안 한다라고 해도 안에 내부 인테리어 다시 싹 다 해야 하죠. 지목 변경하는 비용도 들어야 하죠. 그리고 잔디도 다시 손봐야 하죠. 이러한 건 같은 경우는 개인이 초보가 덤비기보다는 법무사 껴서 농지취득 자격 증명원까지 발급받는 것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럼 이러한 수수료 모두 다 하면 일억 원 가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굳이 내가 이 일억 칠천만 원에 들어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주변 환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조금씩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경매물건 바로 옆으로는 모두 다 논입니다. 논과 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대부분 논이라서 아마 농약을 칠 때쯤이면 바람결에 농약 냄새가 같이 솔솔 올 수도 있겠습니다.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는 평택 시흥 고속도로가 있고요. 조암 아이씨까지는 차로 십일 분이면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근처 시장이 있습니다. 이 시장 주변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그리고 읍사무소가 모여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차로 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바다 석천항까지는 차로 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. 가장 가까운 바닷가의 모습입니다. 매향리 선착장과 남양대교가 지나가는 남양호, 남양방조제 등이 차로 십 분 거리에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인천광역시와 당진, 그리고 수원, 용인, 평택, 안성, 아산에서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경매 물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낙찰 이후 과정까지 설계하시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보이는 이 타운하우스 바로 뒤에 창고 같은 거 보이시죠? 굉장히 먼지도 많이 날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주변에 인프라라고 할 거는 없어요. 그리고 저 멀리 축사 비슷한 것도 보이고 있고요. 논과 아주 가까이 있어서 농약을 뿌릴 때쯤이면 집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이렇게 농약도 충분히 실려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리입니다. 여기 대규모 축사 있는 거 보이시죠? 예, 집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우리 경매 물건과 바로 근처에 있는 축사 물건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부자 되세요.